우리가 예수를 믿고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기는 이유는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생각 자체를 잊어버리고 삽니다. 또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영광에 대하여 굉장한 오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일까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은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진급을 했거나 합격을 했거나 부자가 됐거나 그래서가 아니고 착한 행실을 보고 야, 저 사람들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 봐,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24절에 아무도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추구하십시오. 이 사람이 예수님을 진짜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입니다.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 자기 유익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 사람이 예수 믿도록, 어떻든지 그 사람이 구원받도록 그렇게 사십시오. 그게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33절, 나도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려고 애씁니다. 그것은 내가 내 이로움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이로움을 추구하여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꼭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정말 잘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교회, 여러분의 일터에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합니다. 여러분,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뭘 원하시는지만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세요.
주님께서 하신 말씀 한 구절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5장 39절부터 말씀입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